저희 남편이 환장하는 삼 대 요리 수육입니다. 저희가 항상 가는 보쌈집이 있는데 그 고깃집 뺨 때리고도 남는 고기 퀄이라고 엄지척이라네요. 이십 분 정도만 투자하면 그 어느 보쌈집 부럽지 않은 수육 레시피 공개할게요. 고기는 무조건 통으로 사야 합니다. 냄비에 넣기 좋게 정육점에 가로 약 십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달라고 하세요. 물에 다진 마늘, 된장 풀어넣고 아래 재료 모두 넣어줄게요. 넣어주고 바로 고기 투하. 총 이십 분 정도 삶아줄 건데요. 강불로 시작할게요. 강불로 끓일 때 압력솥 계기가 다 올라오면 불을 중불로 낮춰주세요. 압력솥으로 하면 좀 더 빠르게 오래 끓인 수육처럼 부들부들한 식감을 내실 수 있어요. 다 끓고 나면 이런 느낌이에요. 국물이 정말 기름기가 가득가득. 고기국수 해먹으면 너무 맛있겠죠? 홈쿠킹은 뜨거울 때 바로 썰고 바로 먹어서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결혼하고 살아보니 가족과 함께 밥 먹는 이 시간이 정말 힐링입니다. 클로이 레시피로 남편한테 칭찬받는 하루 보내세요.